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비트코인 뉴스 팡입니다. 이천십구 년 사월 십구일 기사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도움이 되신다면 좋아요, 구독, 댓글 달아주시면 정말 감사하겠고요. 오늘 여러분들에게 가져온 소식들, 리플 올해 여름에 일 달러가 목표가다라고 하는 이 암호화폐 분석가가 있는데요. 그 내용 자세히 한번 전달해 드리도록 하고요. 어, 그 다음에 리플에도 좋은 소식들이 있는데, 스카이프의 삼백 명의 이용자에게 엑스알피를 노출할까 하는 건데, 지금 스카이프에 엑스알피가 도입되느냐에 대한 그 내용들이 지금 나오고 있는데, 그 내용 자세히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델파이 디지털 공동 창업자가 디지털 코인, 비트코인의 다음 강세장 이전보다 훨씬 더 강력할 것이다 라고 예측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비트코인 이 주 엠에이씨디가 이천십팔 년 초 이후 처음 강세 전환을 했다. 그래서 장기 추세 변화의 신호 가능성이 있다라고 하는 그 주장도 살펴보도록 하고요. 그리고 암호화폐 블록체인 분석 전문업체 롱해시가 최근 분석 보고서를 통해서 어, 최고, 올해 최고 실적을 기록한 코인들을 발표를 했는데 그 코인이 무엇인지 자세히 살펴보도록 하고요. 그리고 미국 퇴직자의 삼십 퍼센트가 비트코인을 들어본 적이 없다라고 했는데 이 내용도 자세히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도움이 되시길 바라고요. 어, 투자에 관련된 정보들은 참고사항일 뿐이니까 참고만 해주시고, 어, 여러분들 투자 스스로 고-, 공부하시고 선택하시고 결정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우선 첫 번째 기사 정리해 보도록 할게요. 우선, 어, 리플 올해 여름에 일 달러가 목표가다라고 하는데요. 지금 엑스카보라는 사람이 트레이딩 뷰에서 이제 분석을 한 내용입니다. 어, 리플에 대해서 분석을 한 내용이고요. 어, 오랜만에 리플 분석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이제 이거는 단기적인 추세는 아니에요. 단기적인 것보다 조금 더 중장기적인 관점으로 보셔야 됩니다. 어, 지금 리플의 과거의 흐름들을 이제 분석을 해봤어요. 근데 대체적으로 지금 리플의 급상승기였던 이천십구 년, 이천십칠 년 말에 봤을 때와 그리고 이천십팔 년도 잠깐의 상승기, 이 두 가지를 지금 이제 비교를 해봤고, 지금 이번 패턴까지도 연결해서 생각을 해보는 건데, 어, 요게 재미있어요. 지금 그 리플의 패턴들은 항상 삼각 패턴, 트라이앵글 패턴이 나왔었고요. 그 트라이앵글 패턴, 이렇게 가격이 수렴하는 지점에 있다가 갑자기 급등하는 패턴이 나옵니다. 그래서 되게 지지부진하게 여기서 계속 상승 하락 상승 하락을 계속 보여요. 그래서 이 가격의 변동이 계속 줄어듭니다. 그리고 이천십칠 년도 말에 갑자기 십이월쯤에 이게 갑자기 급등을 하기 시작하죠.
걷잡을 수 없이 굉장히 빠른 속도로 급등을 하기 시작했고요. 어, 정말 빠른 속도로 상승을 해요. 그러니까 급등의 속도가 워낙 빨라가지고 다들 이걸 따라잡기도 힘들 정도로 굉장히 빠르게 상승을 합니다. 이게 이천십칠 년도였어요. 그때 리플의 상승을 거의 사천 원대까지 갔었는데 그걸 보면서 다들 깜짝 놀랐었죠. 왜냐면 그때는 리또속이라고 해서 리플에 또 속는다라고 <laughs> 해서 리플만 상승을 하지 않았어요. 계속 이렇게 지지부진한 흐름을 계속 보여왔거든요. 이 달러 선에서, 영 점 이 달러 선에서. 그래서 이 선에서 굉장히 다들 포기를 하고 있었고 리플을 되게 다들 안 좋게 생각하고 있었는데 그때 가장 마지막으로 급상승을 했었죠. 근데 요 패턴으로 한번 상승이 나왔었고요. 그리고 이천십팔 년도 어, 구월에서 이제 시월 넘어가는 이 시점. 이 시점도 이제 대세적으로 계속 하락을 하다가 갑자기 급상승이 나옵니다. 요걸 깨고 나오는 급상승이었고요. 하락 삼각 패턴에서 지금 쐐기형이죠. 그래서 유형에서 갑자기 상승이 나오는 이런 패턴이 나왔어요. 그래서 이, 이 형태의죠. 그리고 세 번째, 지금 현재인데요. 지금도 이렇게 삼각 수렴의 형태를 보이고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전체적으로 지금 하락 추세인 것 같지만 여기에서 전체적으로 큰 틀에서는 이렇게 삼각 수렴을 하고 있는 과정이고, 가격이 지금 계속 이 안에서 놀고 있다는 거죠. 그래서 저점과 고점을 연결한 이 지점. 그래서 여기에서 다시 한번 과거의 패턴처럼 다시 한번 툭 튀어나올 가능성, 이걸 돌파하고 올라올 가능성을 이 엑스카보라는 이 분석가는 전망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에서 다시 한번 튀어나오지 않겠냐, 이렇게 해서 지금 상승하지 않겠냐라고 생각하는 거고, 피보나치 레벨을 통해서 지금 전망하는 가격치는 구십칠 센트입니다. 구십칠 센트 이 정도 가격이 되겠죠. 어, 그래서 이 여기에서 예측하는 거는 그 여름 끝 정도, 여름이 끝나갈 때쯤에 일 달러 정도를 지금 예측한다라고 하는 거예요. 지금이 영 점 삼삼구오 정도 되니까 어, 여기에서 한 두 배, 세 배 정도 되죠. 그래서 그 정도까지 상승할 것이다. 여기서 요, 요게 이제 가격이 수렴하는 과정에서 폭발적으로 다시 한번 상승할 것이다 라고 예측을 하는 겁니다. 그리고 다음은 이 stochastic 알에스아이인데요. 요것도 지금 그 상승으로 가는 도중이다라고 이렇게 예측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패턴이 지금 여기에서 상승 패턴으로 지금 이렇게 전환하는 이 시점이기 때문에 아주 좋은 신호다라고 보고 있죠. 근데 요거는 이제 중장기적인 관점이기 때문에 단기적으로 어떻게 흘러갈지 몰라요. 만약 이 추세를 깨고 내려간다면 당연히 위험하고요. 상승을 돌파한다면 당연히 좋은 시그널이 될 수 있겠죠. 그래서 여기에서 그 추세를 한번 여러분들도 추세를 한번 지켜보셨으면 좋겠어요. 리플이 어떻게 흘러갈지. 어, 최근에 리플이 강한 반등세가 나왔다고 하는데요. 한 삼 퍼센트 정도 상승을 하고 계속 리플이 이제 지지부진했어요. 가격이 항상 리플은 지지부진해요. <laughs> 희한하게도 가격이 그렇게 막 크게 상승하지도 않고 크게 하락하지도 않고 그 가격 변동폭이 계속 줄어들고 있는데, 요건 오히려 좋은 시그널로 아까 그걸 보고 있는 거죠. 삼각 수렴을 하고 있는 상태니까. <clears throat> 근데 지금 이제 삼 퍼센트의 상승세가 나오니까 리플도 이제 상승하는 게 아니냐라고 이제 기대를 하는 게 있는데, 리플의 강한 반등세가 나왔던 이유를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어, 그 중에 하나가 xrp 이제 tipping bot을 instant messaging 플랫폼에 통합하기 위해 스카이프와 협의 중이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엑스알피가 실체적으로 이제 그 스카이프에 도입이 되는 게 아니냐라고 이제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요. 어, 이게 이제 굉장히 주요한 것 중에 하나죠. 이 삼억 명입니다. 이용자 수가. 스카이프라는 거 아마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어, 인터넷 이제 instant messaging 서비스를 이제 하는 에스엔에스 애플리케이션인데, 이게 이제 지금 마이크로소프트가 소유하고 있고, 마이크로소프트에서 xrp tipbot을 통해서 어, 이 tipbot을 통해서 지금 이제 그 뭐죠? 메시지를 전달하고 마이크로 지불 거래를 보낼 수 있다라고 이제 전달을 하고 있어요. 그 스카이프 플랫폼에서 엑스알피를 통합해서 사용하는 그것이 이제 가능해진다는 건데, 엑스알피 랩에서 개발한 tipbot이 이미 레딧, 트위터, 지메일, 그리고 마이크로소프트의 아웃룩 같은 플랫폼에서 사용되고 있다고 해요. 근데 요게 직접적으로 이제 엑스알피를 사용하는 것과 연관성이 있을지는 아직은 잘 모르겠는데, 아무튼 요런 것들이 사용된다는 건 뭐 좋은 소식 중에 하나가 되겠죠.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어, 주요하게 지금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엑스알피의 긍정적인 이슈라고 지금 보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델파이 디지털 공동 창업자 비트코인 다음 강세장 이전보다 강력해질 것이다 라고 예측을 하고 있는데요. 음, 델파이 디지털이라고 해서 암호화폐 연구기관입니다. 여기 톰 샤넷이라는 공동 창업자가 비트코인의 다음번 강세장은 이만 달러 최고치를 기록했던 이천십칠 년 강세장보다 더 강력한 상승 추세를 동반할 것이다 라고 전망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톰 샤넷이가 이야기하는 게 지난 십칠 년에 비트코인 강세장은 어, 마법의 인터넷 화폐를 둘러싼 과대 광고에 의해서 이제 촉발되었다고 보고 있고요. 다음 강세장은 시가총액 라이트코인, 라이트닝 네트워크에 의해 강화되는 디지털 주권 등이 실질적으로 거시적인 기반에 의해서 뒷받침될 것이다. 이 때문에 이전 강세장보다 훨씬 커질 것이다 라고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실제 비트코인의 알트코인 시장이 점차 이제 성숙해지고 있고 탈중앙화 대안 암호화폐와 이제 주류로부터 가치 저장소에 대한 수요가 증가할 것이고, 이를 이제 궁극적으로 비트코인 가격을, 이를 통해서 비트코인 가격이 상승시킬 것이다 라고 전망을 하고 있습니다. 어, 지금 이제 비트코인의 가격의 상승에 영향을 미치는 것 중에 하나가 지금 이 전통 암호, 전통 화폐죠. 어, 지금 이제 전통 금융 시스템이 암호화폐 자산의 영향이 크지 않다는 인식과 달리 통화 정책이 암호화폐 가격에 미치는 영향이 상당하다라고 예측을 하고 있습니다. 실제 지난 십 년간 미국의 양적 완화 정책이 결과적으로 암호화폐 가격 상승을 촉진했다. 향후 장기 가치 투자가 아, 비트코인 가격 상승을 견인할 것이다 라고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이게 무슨 얘기냐면 양적 완화, 그러니까 어, 미국에서 달러를 엄청나게 찍어내고 풀어내고 있습니다. 근데 그러면 당연히 화폐의 가치는 떨어질 수밖에 없겠죠. 그 떨어지는 화폐의 가치가 결국엔 어디로 이, 이동하겠습니까? 아, 결국에는 그 가치를 저장할 수 있는 다른 수단들을 찾아 이동하게 됩니다. 그래서 주가가 엄청나게 상승을 한 거고요. 미국의 주가가. 그리고 또 지금 암호화폐 가격도 당연히 부가적으로 상승을 할 수밖에 없었던 이유라고 지금 보고 있는 거죠. 저도 비슷하게 생각을 하고 있어요. 암호화폐가 이렇게 가치가 갑자기 급등을 하고 있는 이유가 뭘까? 결국에는 기존의 화폐의 가치가 하락하고 그 가치를 인정받을 수 있는 다른 자산의 투자가 지금 되고 있는 것으로 보여지고, 그게 지금 주식과 다른 그 자산들에게 가치에 영향을 미치고 있는 것으로 보여져요. 그래서 비트코인은 그 수혜를 지금 받고 있는 것 중에 하나가 되는 거죠.
그래서 앞으로의 그 가치 상승 그런 부분들을 어디로 이동할지도 한번 여러분들이 생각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 비트코인 이 주 엠에이씨디 이천십팔 년 초 이후 강세 전환, 장기 추세 변화 신호 가능성이라고 하는데, 이것도 이제 재미있어요. 지금 비트코인 이 주 이동평균 수렴 확산지수 엠에이씨디라는 게 있습니다. 이게 보조지표인데요. 이천십팔 년 이월 이후 처음 플러스 영역에 진입을 했다는 거예요. 이게 이제 보통 약세장에서 강세장으로의 전환, 장기적인 추세 변화를 신호를 보냈다고 코인데스크에서는, 어, 예측을 하고 있어요. 지금 전반적으로 보시면은 과거의 패턴에서도 이 장기적으로 하락 추세 전환이 되는 엠에이씨디가 음으로 가는 이 추세에서는 상승기가 거의 나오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어, 여기에서 양으로 전환하는 이 시점, 엠에이씨디가 이 포지티브 양으로 전환이 되는 이천십오 년 칠월쯤에 이게 다시 한번 상승을 했던 패턴이죠. 그래서 요 패턴이 나왔었던 요 시점을 주요적으로 상승 전환 시점으로 보고 있는데, 실제 상승이 바로 나온 건 아니고요. 이 전환 시점에 이게 좀 지나서 여기서 그 음으로 전환되지 않고 다시 전환되는, 이게 상승하는 이 시점이 진짜 이제 상승 반전이 올라왔죠. 그래서 어, 우리가 봐야 될 건 이 시점이 지금 겹친다는 거예요. 이 주 이동평균 엠에이씨디에서 봤을 때 요게 이제 양으로 전환되는 이 시점이 돌아왔습니다. 똑같이 이 패턴으로. 근데 이 시점이 왔다고 해서 바로 상승한 게 아니었고요. 이천십오 년도에는 한번 하락하고 다시 한번 상승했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것도 추세적으로 한번 지켜봐야 되겠죠. 양으로 상승됐다고 무조건, 어, 가격이 바로 상승한 건 아니었다. 이런 건 한번 염두에 두고 보셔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동평균선들이 이 엠에이씨디라는 건 결국에는 장기 이동평균선과 단기 이동평균선의 그런 이제 차이, 그걸 가지고 지금 전체적으로 그 이동평균선이 수렴하느냐 확산하느냐 요 기준을 가지고, 어, 매수의 시점을 좀 타이밍을 잡아가는 그 보조 지표라고 보시면 돼요. 근데 요렇게 이제 양으로 전환되는 시점을 보통 buy signal이라고 해서 그 매수 시점이라고 보통 봅니다. 근데 아직은 요 부분이 확실하게 이제 매수 시점이라고 하기에는 좀 애매한 타이밍이기도 해요. 단기적으로는. 그래서 그걸 한번 참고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리고 최근에 그 롱해시, 블록체인 전문 업체인 롱해시가 최근 보고서를 통해서요, 어, 투자 수익률과 변동성 관점에서 볼 때 올해 가장 좋은 실적을 올리는 암호화폐를 발표를 했는데, 거기에서 두 가지 코인이 나왔습니다. 바이낸스 코인하고요, 레이븐 코인이 두 가지가 나왔네요. 그래서 레이븐 코인은 시가총액 삼십육 위의 코인이고요. 바이낸스는 시가총액 칠 위의 비엔비 코인이죠. 어, 실제 암호화폐에서 굉장히 큰 상승이 나왔던 코인 중에 하나가 지금 바이낸스 코인입니다. 전체적으로 변동성이 크지 않으면서 높은 수익률을 보여왔던 암호화폐, 지금 올해 그 시장 전체, 전체 시장에서 약 십사 퍼센트를 차지했는데요. 그 중에 대시가 수익률 육십 퍼센트가 나왔고요. 이오스가 수익률 백이십이 퍼센트가 나왔습니다. 그리고 카르다노 에이다가 수익률 백십 퍼센트, 그리고 바이낸스 코인이 수익률 백구십팔 퍼센트. <clears throat> 바이낸스 코인이 월등하게 수익률이 높죠. <clears throat> 그거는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바이낸스 코인에서 이제 그 런치패드라는 크라우드 펀딩 시스템을 이제 도입을 했고, 그 플랫폼을 런칭하면서 많은 코인들, 바이낸스 코인을 활용할 수 있게 만들었던 게 좀 주요했죠. 그래서 가격이 상승되는, 안정적으로 높은 수익률이 나왔었던 이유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그런 코인들 한번 주요적으로 여러분들 왜 상승을 했는지를 보면 다음에 다른 코인들을 또 투자하실 때에도 그런 것들을 참고해 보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그리고 미국의 퇴직자 삼십 퍼센트가 비트코인 들어본 적 없다라고 <laughs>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요. 이걸 왜 가져왔냐면요. 어, 지금 이제 미국의 퇴직자들 천 명을 대상으로 이 설문조사를 한 건데 재미있어요. 지금 음, 퇴직자의 삼십이 점 구 퍼센트가 비트코인이 무엇인지를 모르고 있대요. 그리고요, 응답자의 오십육 점 칠 퍼센트는 비트코인을 들어본 적이 있으나 관심이 없어요. 그리고 비트코인에 관심이 있다고 응답한 응답자는 사 점 삼 퍼센트에 불과합니다. 그리고 이 점 칠 퍼센트만이 비트코인을 보유하고 있었고요. 응답자의 삼 점 사 퍼센트는 비트코인을 들어봤으나 구입 방법을 모른다고 하고 있어요. 이게 뭘 이야기하느냐. 퇴직자라면 이제 좀 연세가 있고, 어, 은퇴를 하고 있는 분들이겠죠. 근데 그분들은 당연히 이 인터넷이나 요것에 조금 더 관심이 덜할 수 있는데, 어, 비트코인이 그만큼 아직 대중화가 되지 않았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만큼 그 초기 시장이라는 겁니다. 지금 현재 비트코인은 정말 아는 사람만 아는 시장이에요. 아직도, 아직도 우리는 보통 지금 이 방송을 들으시는 분들은 되게 많이 들어보셨겠죠. 비트코인도 많이 들어보고 비트코인 어떻게 사는지도 거의 대부분 아실 텐데, 여러분들은 정말 최상위, <laughs> 정말 빠르게 정보를 취득하고 그 방법을 터득하신 분들이에요. 그만큼 전 세계적으로 봤을 때는요, 비트코인이 지금 그 여러분들이 아시는 만큼 알지 못해요. 그 정도로 여러분들은 빠른 시장에 들어와 있다라는 겁니다. 자부심을 <laughs> 가지셔도 괜찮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그만큼 어, 이른 시장이다. 그만큼 기회도 많고요. 앞으로 좋은 기회도 많이 있을 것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같이 이렇게 공부하시고 투자 기회도 잡아보시고 하셨으면 좋겠어요. 장기적으로 보시면 여러분들은 아주 초기 시장에 들어와 있다라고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을 합니다. 자, 여러분들 도움이 되셨길 바라고요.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댓글 달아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다음에 더 유용하고 재미난 소식도 가져오도록 하고요. 투자는 항상 신중하게 여러분들 어, 오늘 나온 내용들 그냥 참고는 해주시되 여러분들 꼭 공부하셔서 스스로 판단하시고 결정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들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